Hallo, Deutsch von 0 auf 100, Fragen und Antworten. Heute machen wir eine Frage zum Thema Aussprache. 발음에 관한 질문, R, R, 발음. 이거 여러분한테 아마 제일 아프죠? 특히 한국분의 경우는 연습해야 하는 이야기는 R에다가 F, F 발음 und H. 일단 오늘은 R만 이야기하고 혹시 필요하면 F und H에 관한 팁 코멘트 주세요. 일단 오늘은 R 이야기 조금 해봅시다. 발음할 때는 우리가 항상 몇 가지 체크해야 하는데 입술, also 우리 입 모양, 게다가 우리 입 안에 여기 혀잖아요. 이 혀는 뭘 하고 있는지, 게다가 목 안에 실제로 소리 내야 하는데 여기 어떻게 내야 하는지 이 세 가지는 체크해야 돼. 특히 자기 언어, 자기 모국어에 없는 어떤 음 만들 때는 근육 트레이닝 먼저 해야 돼. 그래서 처음은 잘 안 나오고 해도 일단 느낌이 너무 어색하고 아니면 오히려 자기가 바보 같아요. 뭔가 이런 음 왜 내야 돼? 뭔가 이상해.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연습은 되게 하기 싫고 수업 좀 뭔가 해봐봐 해도 하하하하 이렇게 그냥 이런 이상하게 웃고 그냥 많이 안 하고. 네, 여기는 일단 여러분이 마음 먹어야 돼. 어떤 언어 배울 때는 책 공부뿐만 아니라 말도 해야 하니까 근육 진짜 키워야 돼. 그 때문에 바보 같은 거 많이 해야 돼. 그래서 부끄럽죠? 그래도 극복해야 돼. 그래서 신경 안 써 그냥 바보 같은 얼굴, 바보 같은 소리 내도 그냥 일단 해보자고. 다음은 수업이고 나면 집에서도 연습해야 하는데 혼자서 살면 되겠지. 그래도 아빠 엄마랑 같이 있거나 아니면 혹시 아내나 남편 있으면 이렇게 못하니까 우리가 목욕할 때 샤워하잖아요. 샤워할 때 르르 푸, 크, 크, 흐, 흐 이상한 소리 내도 사람이 모르잖아요. 그래서 샤워할 때는 발음 연습 타임. 다음은 기술적인 이야기. 우리가 르 만들 때는 여기처럼 살짝 입술 열어야 돼. 르. 이빨도 여기 보시면 가운데 조금 여유가 있지, 그죠? 이렇게 진짜 여기처럼 열어야 돼. 살짝. Und 힘 빼야 돼. 힘이 여기 아예 없어요. 너무 황황 말랑말랑 하는 상태. 두 번째 이야기는 혀 여기처럼 위에 올라가야 돼. 여기부터가 너무 힘들어. 공기 강하게 빼야 돼. 혀는 die Zunge 있죠? Die Zunge. 독일어도 조금 오늘 배워야 돼. Die Zunge. Und 이 부분, das ist die Zungenspitze. Die Spitze. Spitze ist immer 여기. 제일 위에 있는 아니면 제일 높은 거. Das ist die Spitze. Die Zungenspitze. 뭘 해야 돼? 왔다 갔다 왔다. 브르르. 진도. 진도 만들어야 돼. 그래서 여기처럼 조금만. 그래서 이 높이 생각하면 자기 이빨 위에 있는 이빨만큼 올라간다, 내려간다, 올라간다, 내려간다, 올라간다, 내려간다. 근데 이거 공기의 힘으로 해야 돼. 왜냐하면 이 진도가 진짜 너무 빨리 나가야 돼.
르, 바보 같은 느낌이 들겠지만 그래도 일단 르, 공기 강하게 빼고 이 근육 진도시켜야 돼. 진짜 앞자리 이 Zungenspitze 맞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다. 먼저 이 감 같은 거 잡아보세요. 공기 강하게 뺄 때 우리가 여기 목에서는 많이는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복잡하게 뭔가 운 만들 필요가 없지만 그래도 생각해보면 같은 소리가 나. 혀가 안 움직이면 라는 소리가 나. 혀가 같이 진도하면 가 나. 그래서 일단 공기 강하게 빼야 하니까 그 때문에 여기는 같은 소리가 나. 하지만 이렇게 설명해도 결국은 몸으로 잡아야 돼. 이 느낌 잡아야 돼. 그래서 몇 번도 몇 번도 하고 그래도 기술적인 이야기는 진도. 그래서 혀가 천천히 움직이거나 아니면 아예 안 움직인다 이런 이야기는 아니고 진짜 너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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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도 만들어야 돼. 이거만 한번 해보세요. 독일에서도 어린이집에서 작은 아이가 연습해야 돼. 자동차는 무슨 소리네? 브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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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브룸라는 소리 하죠. 엔진 소리 브룸 브룸 여기 브르 브르 이 부분 덕분에 우리가 르 연습하고 있지. 브룸 브룸. 다음 여러분이 살짝 이해해야 할 이야기는 역시 사투리, Dialekt. 우리나라 독일에서는 사투리가 진짜 많다. 특히 남부 가시면 여기 일부 지역에서는 이 르 진짜 강하게 발음시키는 몇 가지의 사투리가 있어요. 그래서 유튜브 보시면 여러 가지 사람이 하는데 어떤 사람이 르 되게 가볍게 하고 다른 사람이 르 계속 이렇게 하고 사람마다 지역마다 발음이 다르니까 그래도 여러분이 역시 기본 먼저 알아야 돼. 그래서 기본적인 발음 규칙 몇 가지 있죠? 먼저 르 und 아 잘 생각해야 돼. 무슨 소리? R가 첫 번째 자리에 올 때는 우리가 역시 르 강하게 해야 돼. 당연히 Rad 이렇게 안 하죠. 빨리빨리 하고 Rad, Rad, Rad. 진도가 있어, 그죠? 진도 Rad, Rad. 하지만 R가 마지막 자리에 올 때 der, der는 안 하지, 그죠? 어떻게 해? Der, der. 한국말로 하면 de에다가 아, de아는 아니지? 같이 만들면 der, der. 거의 아 발음이 나온다. Der, der. 첫 번째 자리 아 발음은 절대로 안 돼요. 아는 없어요. Rad, der, Rad, der.
Der. 이 방식, 이 규칙은 그대로 계속 쓸 수 있어. Zum Beispiel 빨간색, rot, r, 진도가 있겠지? Reich, reich, 부자야, 돈이 많다. Reich, reich. 장미꽃, Rose, Rose, r, r, Rose, 여기까지 안 하셔도 되는데, Rose. Und 여기 보시면 다시 관사 der und 곰, 이 동물, das ist der Bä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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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이상하죠? Bär, Bär. Sogar, 대박, 여기까지도 bla bla bla이나 이 강조 표현이죠. Sogar, sogar. 여기는 살짝 사람마다 의미는 강조이죠. 어떤 이야기 우리가 강조하고 싶으니까 발음도 강하게 나와. Sogar, sogar. 예, 이런 사람도 분명히 있겠지. 그래도 일단 sogar, sogar, er spricht sogar Deutsch. Ich habe sogar 2 Stunden Deutsch gelernt. Sogar는 충분하죠. Und 현금 할 때 bar, bar 아니면 술집, 여성 die Bar도 있지? Die Bar, die Bar. 하고 싶으면 그렇죠. 해도 되겠지. 그래도 역시 bar, bar, 아 길게 하면 돼. Bargeld 여기 뒤에 다른 명사가 있더라도 독일어는 항상 음절 봐야 돼. Also 마지막 자리는 많은 경우 단어 마지막 자리, 음절 마지막 자리도 Bargeld, Bargeld 여기까지는 안 하셔도 돼요. Bargeld, 현금, Bargeld, das Bargeld. 자, 다음은 두 번째 자리. 여기 보시면 F, R 발음, Fr, Fr. F가 역시 힘들어 고생하시면 말할 때 손가락 한번 쓰세요. 손가락 여기 입술에 넣고 위에는 입술 고정시켜 주세요. F 할 때, F 할 때. 왜냐하면 이 입술이 내리면 P, P가 나온다. 그 한국 사람이 P는 자주 쓰는데 F는 못 쓰니까 P, P 하면서 손가락, 입술, 입술 위에 그냥 고정시키고 P, P가 나와. Frau, Frau. 문제 없지, 그죠? Also F 때문에 너무 힘들면 손가락 한번 쓰세요. Also 여기는 V는 아니죠? 역시 강하게 Fr, Fr. Und 당연히 실제로 조금 더 빨리 하고 Fr, Fr, Fr. Und au 붙이면 돼. Frau, Frau, Frau. 빨리빨리 나가야 돼, 발음이. 다음은 빵, brr 있죠? Brr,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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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다가 r, Brot, Brot. 중성, das Brot, die Frau 당연히 Brot. Und 전생, der Kr und Ik, Krieg, Krieg, Kr, 역시 Also 두 번째 자리 r는 역시 첫 번째 자리처럼 강해요. 진도가 진짜 강하게 나와. 단 SPA 이건 뭘까요? 슈프 규칙 그죠? SP는 실제로 슈에다가 P und R는 결국 두 번째 자리 역할 때문에 강하게 해진다. 세 번째 글자이지만 SP는 한 팀이라서 두 번째 자리 규칙 sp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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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chen, sprechen, sprechen. 그래서 독일어 잘 말하면 침이 많이 이렇게 날아가야 돼. 파, 파처럼 sprechen, sprechen. 아니면 뛰어, jump, springen, springen, spr, spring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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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ingen. 언어, Sprache, die Spr, Sprache, Sprache. Und 뭔가 발사하다 아니면 스프레이 하는 거? Das ist sprühen. Also 이렇게 어떤 통이 있고 여기 색깔이 나오잖아. 이렇게 슈, 슈, 슈 하는 거. Das ist sprühen. 영어라면 to spray. Sprühen, sprühen. Ich sprühe, du sprühst. Sprr 역시. 다음은 접두사 이야기도 조금 알아야 돼. 여기는 ver und 자동사. 여기는 조금 애매하네요. 잊어버리다. Vergessen, vergessen. 진도가 있지? Vergessen. 천천히 말하면 vergessen. Brechen 같은 이야기 있죠? Zerbrechen, zerbrechen. 젓가락 이렇게 칵 zerbrechen 했지? Zerbrr. 여기도 두 번째 자리 brr 강하게. Zerbrechen. 하지만 조금 더 빨리빨리 말할 때는 vergessen, zerbrechen. 이거 완전 선택이야. 접두사의 경우는 이 r는 아 발음하거나 아니면 진짜 진도가 강한 르 발음 만들거나 마음대로입니다. 진짜 마음대로. Vergessen, vergessen, zerbrechen, zerbrechen. 많은 사람이 역시 편하게 아 만들고 있지. 그래도 혹시 강조하고 싶어요. 어떤 이야기 진짜 강하게 표현하고 싶으면 그때는 자동적으로 우리가 속도 느리게 하지. 그때는 한 음절씩 vergessen, zerbrechen 이렇게 할 거야. 아니면 뭔가 약속하다, sich 동사라면 sich versprechen, 말 실수하다, 이상하게 말해버렸다. Aber sich가 없으면 약속하다. Versprechen, versprechen. 두 번째 이야기는 강하죠. spr 규칙이죠. Sprechen. 하지만 versprechen 하거나 versprechen 하거나 여러분이 알아서 결정하시면 돼. Zerstören, zerstören, 파괴하다. 다시 zerstören, zerstören 둘 다 가능하지만 여기 r가 가운데 있어요. zerstören, ren 여기 음절이 있기 때문에 stören, stören, ren. 바보 같은 느낌이 들겠지만 그래도 일단 단어가 여기 일단 휴식이 생긴다. 휴식이 생기면 새로운 음절이 시작하죠. 그러면 첫 번째 자리 규칙이 해당하니까 r가 나와. ren, ren, 파괴하다, zerstören, zerstören. 단 지다 아니면 어떤 물건 없어지다, 잃다. verlier 역시 휴식이 생기니까 새로운 음절, ren 음절이죠. 똑같죠? ren 강하게, verlieren, verlieren. Und 뭔가 분해하다, zerleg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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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erlegen. 역시 여기는 마음대로. 여러분한테는 아마도 아 발음이 제일 편하죠. Als nächstes E, R, N. 이 마지막 부위, 이 음절도 조금 있죠, 독일어. 예를 들어 A는 아니고 하지만 B입니다. 자, 어떻게 할까요? Sondern, sondern. 아니면 sondern, sondern. 혼자서 원어민 선생님 없이 독일어 공부 많이 많이 하고 있는 분이 sondern. 여기 왠지 E 바로 많이 만들고 있어요. 이런 학생 제가 진짜 많이 많이 봤어요. Sondern, sondern. 안타깝게도 이렇게 말하면 아마 통 안 하고 완전히 틀려. 그래서 할 수 있으면 sondern, sondern. 여기는 안은 강하게 진도시키지 않아요. Sondern, 르는 이상해. 하지만 이 아 무시하고 sonden도 안 돼요. 르 부드럽게 살짝 빨리빨리 sondern 이렇게 내리게 sondern, sondern, sondern. 얼마나 연습해도 잘 안 되면 안 방법 있어요. 안. 그래서 이 E, A, N 안으로 하세요. sonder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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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ndern. 특히 빨리 말할 때는 돼요. sondern, sondern. Ich spreche nicht Englisch, sondern Deutsch. Ich spreche nicht Englisch, sondern Deutsch. 예쁘게 천천히 하시면 Ich spreche nicht Englisch, sondern Deutsch, sondern Deutsch. 하지만 sondern은 제발 하지 마세요. 아니면 feuern, feuern은 뭔가 발사시키다? 아니면 우리가 조금 안 좋은 느낌으로 말할 때는 어떤 사람 해고하다. 영어라면 to fire이죠. 같은 의미죠. Feuer, 그죠? Fire, 불. Feuern, feuern. 빨리빨리 말하면 feuern, feuern. 안 발음이 나와. Feuern은 금지 없어요. 이런 단어. 자, 그러면 아빠, 엄마 같이 말하면 부모님, das sind nicht die Älteren. 이렇게 발음하는 사람 진짜 많아요. Älteren. 이거 독일 사람한테 어떻게 들려?
Die Älteren 이렇게 돌려. 노인들, 보다 나이 많은 분, 노인들 die Älteren. 하지만 아빠 엄마 이야기하고 싶으면 Eltern 하거나 Eltern 이야기하거나 여기 중 하나 선택하세요. 예쁘게 하시면 Eltern, Eltern, 적당히 하고 싶으면 Eltern, Eltern, Eltern. 바꾸다, ändern, ändern, ändern. 역시 ändern은 변하겠지. Ändern, ändern. 살짝 진도 여기 생겨도 문제가 없어요. Eltern, Eltern, ändern, feuern, sondern. 결국은 말이 천천히 나오고 너무 명확하게, 뚜렷하게, 강하게 말하고 싶으면 ändern, feuern, sondern, Eltern은 되는데 그래도 90% 이상의 경우는 우리가 알아서 편하게 말하고 싶으니까 sondern, Eltern, feuern, ändern로 하시면 돼요. 하지만 다시 한번 Eltern, sondern, feuern, ändern은 절대로 없습니다. 자, 화가 난다? Ärgern, ärgern, ich ärgere mich이지? Ärgern, also sich 동사, sich ärgern, sich ärgern, sich ärgern, sich ärgern은 역시 조금 이상해. Sich ärgern, sich ärgern. 여러 가지 variation가 있겠지? Und 파티하다, 축제하다, feiern, feiern. 역시 아가 나오죠. Feiern, feiern, feiern은 안 하지. Feiern, feiern. 자, 마지막 이 문장 한번 읽어보세요. Der Freund der reichen Frau arbeitet in der Firma seiner, 여기 선택, Eltern, Eltern als Rechtsberater und er redet gerne richtig laut. Der Freund der reichen Frau arbeitet in der Firma seiner Eltern als Rechtsberater und er redet gerne richtig laut. Reich, 부자이죠. 돈 많다. Also 부자인 여성, 이 여자, 이 남자친구는 일한다. Arbeiten이죠. 어디서? 어떤 회사에서. 무슨 회사? 여기 이격이죠. 자기 아빠, 엄마, 자기 부모님 의 회사에서 일한다. 무슨 일해? Als 다음에 명사가 오니까 입장이죠. 로서. Rechtsberater, Recht가 나올 때는 이거 항상 법에 관한 이야기. Also 결국 법무. Berater ist wie 컨설팅 하는 사람. Und er redet, 그리고 그는 말한다. Gerne, 기꺼이 좋아하다. 뭘? Richtig ist wie 굉장히 아니면 되게. Laut, also richtig 할 때 정답 있지만 richtig 다음에 형용사가 올 때는 꽤, 굉장히, 되게 이런 역할도 있어.
Deutsch ist richtig schwer, 맞지? 굉장히 어렵다. Laut, 큰 소리, 시끄럽게. Also 이 사람이 말할 때 큰 소리로 말하는 것은 좋아한다. 의미는 일단 그냥 여러분이 다시 발음 규칙 잘 생각하시면 Der Freund der reichen Frau arbeitet in der Firma seiner Eltern als Rechtsberater und er redet gerne richtig laut. Der Freund der reichen Frau arbeitet in der Firma seiner Eltern als Rechtsberater und er redet gerne richtig laut. 다시 한번. Der Freund der reichen Frau arbeitet in der Firma seiner Eltern als Rechtsberater und er redet gerne richtig laut. 처음으로 제가 이렇게 이야기했죠. 외국어 공부할 때 이거 결국은 근육 트레이닝이죠. 그래서 여기 안에 있는 살, 이 근육, 이 움직임, 이거 우리가 연습해야 돼. 머리로 이해하는 게는 일단 중요하죠. 그 다음은 우리가 실제로 연습해야 돼. 그래서 여기가 움직여야 돼. 제일 좋은 방법이 여기처럼 연습하고 싶은 많이 노는 문장, 많이 많이 빨리빨리 읽어주세요. 이거 제일 좋은 방법. 힘들면 잘 빼도 돼. Der Freund der reichen Frau. 이거만 5번 빨리빨리. Der Freund 여기 der reichen Frau. 휴식 강하게, 휴식 강하게, 강하게. 이 느낌. Der Freund der reichen Frau. 5번. Der Freund der reichen Fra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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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r Freund der reichen Frau. 샤워할 때 이렇게 조금 큰 소리로 일부러 연습하시면 진짜 잘 될 것 같아요. 제대로 연습하면 한 두세 개월 정도 아마 시간이 필요하죠. 근육이 이렇게 갑자기 안 생기니까 신경 연결이나 이 근육이죠. 이런 거는 하나, 둘, 셋, 방 이렇게 바로는 못하죠. 그래서 der Freund der reichen Frau, 바보 같은 문장이라도 많이 많이 연습하시면 나쁘지는 않아요. Okay, das war's für heute. Ich hoffe, dass ihr wirklich beim Duschen anfangen werdet, und andere Aussprachen zu üben. Also 진짜로 샤워할 때 r 뿐만 아니라 다른 발음도 자기한테 힘든 거 실제로 목소리 내면서 연습하게 되면 이거 진짜 제일 좋아요. Also ich hoffe, dass ihr das machen werdet. 꼭 해보세요. Danke fürs Zusehen. Bis zum nächsten Mal. Tschüss.